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사일 금요일 아침이고요. 아침 긍정확언 육백구십팔 일째입니다. 아싸! 그럼 오늘 또 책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대화가 서툰 게 아니라 감정에 서툰 겁니다. 책에, 책을 보니 다름을 인정하라. 나와 생각이 다르다고 해서 귀를 닫지 말고 상대가 하는 말을 있는 그대로 들어보세요. 대화는 바로 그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아이의 마음을 여는 하브루타 대화법. 책에서도 진심 담은 경청은 아이가 어떤 이유를 제시하든 그 아이의 입장에서 그 마음을 진심으로 이해해 주는 것이다. 오늘 책을 보면서 다름을 인정하고 진심을 담아서 경청하는 하루를 만들어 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딸이 제 옆에서 요즘에 제잘제잘 거리는데 제가 저의 할 일을 한다고 딸의 이야기를 듣는 둥 마는 둥, 딸의 이야기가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지 않다라는 저만의 판단으로 딸의 이야기에 진심으로 경청을 해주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책을 보면서 오늘은 딸의 아주 사소한 이야기라 하더라도 딸의 입장에서 딸의 마음을 이해하며 진심으로, 진심을 담아서 경청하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딸이 나와 다름을 인정하고 딸의 이야기를 딸의 입장에서 그대로 들어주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실천하겠습니다. 해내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그럼 나의 삶의 원칙 아침 긍정 확언 힘차게 한번 외쳐봅시다. 나의 삶의 원칙 일. 주도적이고 성장 가능한 나다운 행동. 이. 긍정적이고 감사 가득한 이타적인 마음. 삼. 편안하고 솔직하고 다정한 감정 표현. 아침 긍정확언 일. 나는 타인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친다. 나는 미라클 모닝을 이천 일 성공했고 아침 긍정 확언을 천 일 성공했다. 이. 나는 몸과 마음이 건강하다. 나는 운동을 천 일 동안 했고 명상을 천 일 동안 했고 식단 조절을 천 일 동안 했다. 삼. 나는 지혜로운 사람이다. 나는 배움을 통해 통제할 수 없는 것은 받아들이고 통제할 수 있는 것은 선택할 수 있으며 이 둘을 구별할 지혜를 가지고 있다. 나는 책을 천 권 읽었다. 나는 이천이십오 년 책 모임을 즐거운 마음으로 일 년 동안 지속했고 일 년에 이십 권의 책을 완독했다. 사. 나는 열정이 가득한 내 삶의 주체자이다. 나는 내 가족을 사랑하고 내 일을 사랑한다. 오. 나는 부자다. 나는 돈과 나눔을 사랑한다. 나는 돈 공부를 천 일 동안 했고 천 번 나누었다. 나는 이천이십오 년 정기적금을 일 년 동안 지속했고 돈과 관련된 영상, 책을 보면서 돈 공부하는 데 시간을 가졌다. 육. 나는 모든 면에서 건강하게 성장했다. 내 삶, 내 일, 나의 모든 면은 편안하고 솔직하고 다정한 감정 표현을 통해 건강하게 성장했고 내 주변 사람들도 모두 성장했다. 나는 천 가지를 배웠다. 나는 천 번 내 감정을 들여다보았다. 나는 불편하고 부정적인 감정에 대해서도 편안하고 솔직하고 다정하게 표현하는 연습을 천 번 했다.
칠. 나는 감사함이 가득한 사람이다. 나는 감사일기를 천일 동안 썼고 감사합니다를 천 번 말했으며 어떠한 일에도 감사한 마음을 갖기로 결심했다. 팔. 나는 공부하는 사람이다. 나는 공부를 통해 세상에 대한 지식과 암이 확장되었고 나의 언어, 나의 영역 또한 확장이 되었다. 나는 공부를 통해 더 잘 도와주고 더 잘 나누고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이 되었다. 구. 나는 꾸준하게 행동하고 실천하는 사람이다. 난 다이어리를 천일 동안 썼다. 십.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나와 다름을 인정하며 진심 담은 경청을 연습하는 하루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해내겠습니다. 실천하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내일 만나요. 안녕.